신탄진 졸음쉼터. 아, 뒷골목에도 돼. 막 그늘져도 돼. 북향이어도 되고 점집 옆 점집 옆에도 돼. 어? 그 아니 뭐 절간이어도 돼. 절간 막 그 점쟁이가 쓰던 데도 괜찮아. 나 그런 데 있어. 괜찮아. 아, 절간도 없어? 아, 안 되는데. 아, 무당이 무당 무당집도 괜찮아. 아, 그래? 아, 어. 아, 야, 화서동이 부자 동네더만, 그 동네가. 어? 야, 어,
약 일 킬로미터 앞 회덕 분기점에서 당진 세종, 전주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어.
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야, 권석이는 그래도 돈 많이 벌어갖고 이번에 다시 여행사 뭐 시작한다며. 그래? 대덕.